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반드시 이 현실과 고난과 역경 속에서 승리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기록된 말씀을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가슴에 새깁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일천만 앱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한국 땅의 성령의 불을 일으켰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을 저는 마음속에 사모하면서 오늘 한국교회를 향하여 다시 한번 이 말씀 속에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킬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근본 팔일오 집회, 우리 일천만 광화문 온 통해서 하나 되는 역사를 이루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러시아의 문우였던 알렉산드로 솔제니츠가 그런 말을 합니다. 현대인의 병 가운데 가장 무서운 병은 영적 차원을 상실한 데서 일어난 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병을 치료하자면 인류가 앓고 있는 영적 차원을 회복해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세기를 맞이하여 우리는 영적 패러다임 시대를 선포하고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과연 오늘 현대인들이 영적인 병으로부터 자유함을 받고 회복되기를 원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문화가 발전하면서 경제가 나아지고 우리 생활 모든 것들이 나아지면서 영적인 것들은 퇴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신앙인의 비극 가운데 가장 비극적인 것은 성령 충만을 받으려는 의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상황과 현실을 바라볼 때 과연 얼마나 영적인 성령 충만을 받겠다고 하는 의지가 있겠는가? 우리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한국교회에 일어났던 성령의 강력한 불이 다시 한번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고 애국 애족하는 우리 일천만 성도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시대의 국가의 위기, 경제, 사회, 문화, 정치, 군사, 안보 모든 면이 위기이지만은 이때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일천만 성도와 더불어서 오천삼백만 우리 민족 가슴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제사의 불에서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발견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첫째가 불의 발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문자의 발견이요, 세 번째로 우리는 바퀴의 발견입니다. 그럼 제사의 불이 무엇냐? 제일의 불은 음식을 익혀 먹고 추위를 이기며 맹수들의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내는 불, 이 불이 제일의 불이라고 일컬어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제이의 불은 전기불입니다. 인간의 문명이 획기적인 발전을 거듭하게 한 것은 제이의 불인 전기의 불입니다. 그리고 제삼의 불은 원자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십 세기의 원자에너지, 원자력, 발전소, 원자탄 모든 것들이 제삼의 불입니다. 제사의 불은 성령의 불입니다. 하늘로부터 임하는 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불을 우리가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천구백일 년 인도 푼지방에서 묵디 공동체의 이천여 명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들이 가난과 굶주림 그리고 과부와 고아들의 삶의 현장의 공동체였지만은 천이백 명이 성령의 불을 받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천구백일 년 미국 아주사에 여러분 윌리엄 무어라고 하는 노예의 아들이었지만은 하나님의 성령을 갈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 년에는 영국 웨일즈 지방에서 이반 로버츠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을 받고 여러분 영국 땅의 새로운 성령의 역사로 인한 정신적 영적 혁명을 일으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천구백칠 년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밤 아홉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며 나부터 회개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간절한 부르짖음과 기도가 있을 때에 과연 회개가 내 탓입니다. 내 탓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고백하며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임함으로 평양 시내의 술집과 기생집이 오십 퍼센트가 물을 받고 그리고 사회 변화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우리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뿐만 아니라 군사, 우리는 모든 안보에서 지금 우리는 엄청난 위기를 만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 하는데, 먼저 일천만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삼십만의 우리 목회자와 이십오만의 우리 장로님들, 이제 성령 안에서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 되어 다시 한번 성령의 불을 이 땅에 꽃피울 수 있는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어떠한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자유시장 경제예요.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하고 더욱더 우방의 아름다운 나라, 우리 이웃들을 우리가 둠으로써 이제 이 나라 이민족을 함께 더불어 지켜내야 하고 우리는 살려내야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기독교 임국론이라고 하는 사 대 기둥 위에 세워진 이 대한민국, 이 땅의 대안이 뭐냐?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고 다시 한번 일천만 우리 그리스도들 가슴마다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불이 임하게 하는 역사를 이 땅에 우리가 불러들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성령님의 강력한 능력이 나타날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칠십 년, 팔십 년대에 대한민국의 불길이 일어났던 것처럼 다시 한번 영적 대각선과 부흥을 일으킬 수 있는 대한민국이 이번 우리는 일천만 광화문 온 앱에 다 가입해서 하나 되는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성령의 불이 임하기만 하면 역사는 일어납니다. 한국교회가 깨어나고 일어날 것입니다. 대한민국 오천만 민족 가슴 속에 정신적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회복하는 운동이 이 땅에 반드시 일어나야 할진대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우리 주님 무엇을 더 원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우리 일천만 성도들이요, 이번 우린 다시 한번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고 우리 복음 통일, 예수 한국, 그리고 세계 선교를 이룰 수 있는 대한민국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한 우리 대한민국 만들어 가는데 우리 성도들이 하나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